여러분들 깨머리 여장이 잘 어울리는 남자 개인팟입니다. 아, 여러분들, 아니 내 어깨 남성미 넘치는 페이스, 이게 어떻게 여장이 잘 어울린다는 겁니까? 하, 재밌어 진짜. 너무 꿀잼이고. 어디 보자. 자, 일단 상대 조합이 약간 부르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poking 어느 정도 있고 한타 좀 세고 회복기 있는 그런 조합이고요. 저희 팀은 암살이면서도 회복기 있고 근접이 좀 더 강한 느낌의 bottom, 그리고 상체는 우리가 약간 좀 암살 쪽이 좀 더 강한 그런 느낌이고, 여기는 좀 더 poking이랑 한타 이런 게 좀 강한 그런 조합인데, 한번 해볼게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나이스. 1레벨에는 E 찍고 할게요. 유미가 초반에 Q 찍기로 유명하잖아요. 근데 E를 왜 찍냐면은 평타를 적극적이게 치면서 패시브 이용하면서 이득 보는 거예요. 세나 해보신 분들은 좀 편하실 텐데 원거리 챔피언들 이렇게 이득 봐주면서 이제 가는 거야. 적극적이게 라인전에서 평타 치면서 이득 볼 거 봐주고, 그러다가 이제 탈 때는 또 타주고, 어차피 콩콩 이용해서 또 할 거라서 쫄지 않고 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한 대 쳐주고. 오케이. 라칸이 지금 1레벨에 W 찍는 게 좋은데 저걸 찍었잖아요. 그럼 적극적이게 그냥 들어가서 평타 쳐주는 거야. 이거 무서워하지 않아도 돼요. 그리고 날렸네? 방어막으로 막아줄 거야 하고 내려주고 평타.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 이게 약간 전투형 유미예요. 요 근래 지금 뜨고 있는 유미 메타인데 이렇게 해주시면 또 좋습니다. 이겁니다, 이겁니다. 이러면은 패시브도 적극적이게 싸우면서 마나 관리도 좋기 때문에 이득 보는 거야. 이제 라칸이 2레벨이라서 언제 튀어와도 이상하지 않을 타이밍이기 때문에 일단 조금 사립시다. 이 자식 뭐 찍었는지 몰라가지고. 잠깐만. 야야야, 이거, 야야야야. 야, 뭐해, 새끼야. 아니야, 뭐해. 아니,
퍼스트 블러드.
저기 형님. 저도 이번 판에 딜 쪽으로 가도 될 것 같아요. 딜 유미로 가가지고 Q짤 데미지 더 좋게 해주고, 회복기 있는 거 갈 거면은 회복기 있는 챔피언이 좀 2명 정도 있으면 좋거든요. 아트록스랑 뭐 정글이 신짜오 이런 친구들이었으면은 회복기 있는 게 나은데, 아니 왜 이게 나은데? 왜 아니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잘 싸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도 가요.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적 더블
아, 저 왔는데. 아니, 나도 왔는데 왜 이렇게 급하게 하는겨?
아니 이게, 아니 나 기다리지. 야, 마음 아픈 지금 순간이 아닌가. 빠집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 아이고 여기서 잘렸네. 이렇게 말렸을 때 어떻게 운영하냐고요? 뭐랄까 그냥 잘 싸워야죠 뭐. 그냥 계속 이제 잘 큰 친구들 타면서 잘 싸워야지 뭐. 탈론아 기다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탈론 나이스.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계속 잘 큰 친구 타면서 이득 봅시다 저는. 이게 어쩔 수 없어. 계속 이렇게 이제 가는 거야 나는. 말리더라도 그냥 할 거 해주는. 야, 라칸 올라갔네. 야, 근데 이거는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억까네 씨. top으로 달렸다는 거는 어이구, 야, 개꿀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top이 이제 개꿀이라는 건데. 뭐야 저거.
제압되었습니다.
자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Triple kill.
아니 뭐야, 마무리 떴네? 뭐야, 우리 왜 이겼어? 아니, Yes! 전체적으로는 아주 이득입니다. 한번 또 잘 싸우면 될 것 같긴 한데. 근데 이게 시간 지날수록 급할 거 없긴 하겠다 우리가. 까비. Q는 가능하면 원딜 맞춰주는 게 베스트긴 합니다 여러분들. 예. 예. 그 다음에 Q 하나 찍어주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야야야, 안 타죠, 안 타죠, 안 타죠. 알아, 알아, 알아. 어우, 놀래라. 네, 탈론이랑 움직입시다. 사실 이렇게 라인전 반반구도 잡을 거면은 루시안이랑 유미 픽이 좀 아까워서 그냥 로밍으로 그냥 패주는 게 나아. 유미한테 와드가 어렵다고요? 사실상 정글이랑 좀 움직이면은 편하긴 해요. 정글이랑 움직이면은 정글이 이것저것 가면서 와드 하나씩 이제 뿌리고 가면 되는 거라. 다시 설정을 아직 안 하긴 했는데. 아우, 예, 짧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이거지. 저희는 그냥 계속 탈론이랑 움직이면서 잘라 먹으면 돼 이렇게. 아트록스 키워주는 그림이 훨씬 더 깔끔하거든요.
사라집니다.
루시안은 루시안대로 나중에 잘 할 거야. 아리가 또 봐주잖아. 봐봐. 이게 이제 팀워크인 거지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이러면 이제 애들 멘탈 나가지. 그리고 그런 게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내가 계속 말리잖아. 아니, 그러니까 우리 원딜이 계속 말리잖아. 이러면 잘 큰 친구 계속 따라가면서 그냥 보조해주는 것도 좋아요. 특히나 요 근래에는 제가 브론즈 실버 구간에서 게임 해봤을 때는 거기에 캐리 담당해주는 한 두 명이 꼭 한 명씩은 있더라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서 난 그 친구 따라다니면서 게임했어요. 미드가 잘한다 하면 미드 따라다니고, top 잘 컸다 하면 top 쪽으로 시야 뚫어주고, 정글이 잘한다 하면은 정글 쪽으로 시야 마킹 해주면서 이득 봐주고.
더블 킬.
지금 우리 팀은 정글이 그런 사람이잖아요. 그래 정글 따라다니는 거야 이제. 이것도 이기는 법 중에 하나예요 사실. 특히나 서포터는 얘랑 같이 움직이면서 시야 같이 먹어버리면은 더 이득 보는 거니까 그런 그림으로 가는 거지. 어떻게 보면 버스인데 어떻게 보면 이제 이득 뛰는 방법을 아는 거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봐봐, 알아서 해주잖아 얘가. 여기 짱이지 이제. 그리고 탈론이 좀 잘해가지고 저는 믿고 이제 반지 갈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래는 바로 치감 올리긴 하는데 약간 이 메자이 연동해가지고 좀 이득 봤으면 또 어떨지, 또 짜릿한 코인이기 때문에 이것도 이 근처에 있을 줄 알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자, 미포 노플이니까 얘가 우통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21분에 썼거든요. 우통이면 45초 마이너스에 치감 신발 해가지고 잠깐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거 내 킬이야? 이제 30초 이렇게 해가지고 또 재면 됩니다. 아야, 말할 시간 좀 줘라 야.
전장의 지배자.
개꿀. 그래서 1분 15초 마이너스 하면은 21분이니까 9, 19, 45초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예요. 와, 야, 탈론 반응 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더블 킬.
나서 아, 탈론 멋쟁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씨, 탈론 이거 중무해가지고 애가 죽질 않아.
마무리.
아, 근데 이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롤은 딱 이거야. 그냥 잘 큰 친구 잘 커해주는 게 확실해요. 근데 내가 10stack이 지금 쌓여가지고 아, 이거 그냥 메자이 가는 게 낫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치감 잠깐 멈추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더블 kill.
유미. 아, 근데 유미 탈론이라서 그런지 안 죽네 그냥.
Triple kill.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 내가 꾸준하게 옆에 있다가 내리고 힐 주고 내리고 힐 주고 이런 거 보이시죠? 이게 중요한 거야. 이런 짜잘한 존재, 이런 걸 이제 적극적이게 해주는 거, 그리고 스펙 체크 해주는 거. 잘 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Double kill.
야, 진짜 개세다.
Triple kill.
끝났죠? Good.
Double kill.
자, 이렇게 해서 유미 이겼습니다. 아, 확실히 이 유미라는 챔피언이 주인만 잘 만나면 되게 편한 챔피언이긴 해요. 근데 은근 마나 관리가 까다로워서 내렸다 평타 치는 것도 신경 써야 되는데 그것도 챔피언 잘 봐가면서 써주시면 될 것 같고, 자, 딜량은 일단 이 정도 나왔고, 회복량이 회복량 은근 그거네? 은근 회복량 많이 안 좋네? 아, 근데 게임이 좀 빨리 끝나서 나도 뭔가 특별히 해주는 게 없네요. 어쨌든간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 친구들한테도 막 빠바바바바 이 좋은 영상을 홍보 막 해주고, 막 옆집 삼촌 그리고 옆집에 사는 우리 그 친구들 막 이렇게 다 알려주시면서 제 채널을 여러분들 많은 분들에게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